이죠.
네.
이럴 때 주격인지 아니면 소유격인지 확인해 보는 방법은 앞에 있는 거의 뒤에 있는 거가 해석이 되면 whose 자리가 빼박이라고 했죠. 그럼 해석해보면 부모님들의 아이들 이 해석됩니까?
네.
그래서 뒷문장 완전한 거까지 되니까 답이 whose가 되는 겁니다.
음.
알겠죠? 그래서 소유격 같은 경우에는 뒷문장 완전 불완전을 보는 것보다 선행사의 주어가가 해석이 되는지를 보는 게 좀 더 정확해요. 알겠죠? 여러분들이 뒷문장 완전 불완전 아직 잘 볼지 모르니까.
네.
알겠지? 숙제는 복습노트 두 번, 백이십삼 쪽 십 번까지, 해석은 엔 이십삼 번. 알겠죠?
네!
예!
너무, 너무 길어요!
뭐가요?
이거 하나만 내주시면 안 돼요?
아, 싫어요.
너무 긴데?
어.
아.
자, 잠깐 쉬고 좀 드리세요.
아.